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장이 모두 마무리됐는데 좀 답답한 그런 시장이 전개되죠. 오늘도 이제 우리 증시는 상당히 또 힘겨운 이런 모습으로 마감이 됐어요. 물론 이제 옵션 만기가 있으면서 장 후반 전반적인 시장 흐름은 좀 안정을 찾다가 막판에 이제 코스피 시장의 조정이 깊게 전개되는 이런 모습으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이제 증시의 모습을 보면은 거래소 시장의 모습이 지금 연초에 7거래일, 8거래일 거래됐는데 오늘 하루만 조정받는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됐네요. 예, 복부인님 들어오셨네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시장 전반의 조정 속에 이제 막판에 지금 밀리고, 그리고 이제 코스닥은 견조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죠. 한 0.8 정도. 오늘 시장은 요 이제 삼성의 이제 삼성 이슈 지금 상속세 관련이죠, 이제. 그래서 이제 삼성의 블록딜 물량과 또 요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삼성의 블록딜을 예견한 이제 기관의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수에 지금 지수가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막판에 밀리는 이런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오늘 보면은 2조 2천억을 샀잖아요, 하루에. 그리고 기관이 지금 보면은 3조가 넘는 물량을 보였습니다. 이건 이제 대부분 삼성전자 블록딜 물량, 그러니까 상속세 관련해서 이 지금 블록딜 물량을 5% 무려 이제 3천만 주 가까이를 블록딜로 매각을 했는데, 그 물량을 보면은 외국인이 이제 다 산 거죠, 이제. 그래서 외국인이 이제 오늘 2조 2천억, 기관이 3조, 이렇게 지금 매도를 했는데, 요 대부분의 기관 물량은 이제 기관과 그리고 삼성의 지금 블록딜 물량, 그걸 이제 외국인들이 다 샀다. 그래서 오늘은 뭐 삼성전자에 대한 이런 부분이니까 수급은 뭐 그냥 무난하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고요.
종목군들의 흐름을 보면은 이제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약간 좀 뭐랄까, 코스닥은 무난한데 종목별로는 약간 편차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소개하는 종목군들의 흐름은 무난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포털의 카카오의 주가 견조합니다. 네이버에 오늘 이제 뱅크하고 페이가 급등을 했는데, 이 포탈 주식들의 흐름은 견조합니다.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약간 여유 있는 관점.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이제 중기로 보는 이제 좀 등치 큰 회사들, 요런 회사들 먼저 간단히 보면은 셀트리온의 주가는 오늘 조정받죠. 이제 조정 다 마무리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여 조정받으면서 저점을 잘 만드는 요런 모습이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전반 몇몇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빠르게 한번 봅니다. 먼저 이제 알테오젠의 주가는 오늘 조정만에 전고점 앞에서 이제 한 번은 치고 나갈 거예요. 고점을. 그러니까 전혀 무리 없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보로노이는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주가를 들어 올리고 최근에 또 횡보하는 모습이죠. 그 조정 모습이 좋아요. 그러니까 한 단계 더 오를 것이다. 디오가 좀 약한 모습인데, 디오도 지금은 뭐 무난한 그런 모습이죠. 이제 저점에서 조금 들어 올리고, 지금 진행 과정은 무리 없다. 미 증시에서도 이제 온라인이라든지 dental 관련 이런 기업들, 치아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견조한 모습이어서 디오의 모습도 무리 없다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바이오 전반은 뭐 바이오니아, 뭐 또 인트론 바이오, 오스코텍 이런 것들 전반 다 그냥 무난해요. 그래서 바이오 너무 위축될 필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포탈 그리고 바이오에서 셀트리온을 비롯한 몇몇 종목군들 관심이 계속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친환경 에너지, 뭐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지금 지구촌 기후위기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의 지금 모습, 그리고 지금 우리 한반도도 굉장히 또 북극 그 한파 이런 걸로 이제 염려하는 기사가 조금씩 나오는데, 유럽은 지금 뭐 피부로 그냥 막 아주 뼈저리게 느끼죠. 북유럽은 말씀드린 것처럼 40도가 넘나들고, 서유럽은 뭐 엄청난 또 홍수라든지 또 이런 걸로 굉장히 어려운 모습이에요. 그래서 친환경은 미래에 변화되는 이런 우리 환경 관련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최근에는 이제 약간 루즈한 조정이잖아요. CS 윈드 괜찮고, 한화솔루션 이런 것들 그냥 무난하다. 충분히 더 올라야 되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외에 제가 이제 계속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그런 산업 중에서 이제 AI 쪽, 인공지능하고 로봇들, 그러니까 로봇은 어제 급등하고 오늘 조정의 모습. 그래, 이제 인공지능에서는 지금 전반의 종목군들이 조정의 모습을 보이는데, 일단 챗봇 관련해서 이제 마음이의 주가가 오늘 조정 모습 좋은 거예요. 주가가 뭐 오르는 주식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러다가 하루 이틀 빵 뜨면서 급등이 전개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코난이 전부 다 조정 모습 또는 이제 셀바스 이런 것들 전혀 우려할 사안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에서 뭐 노을이 최근에 바닥권의 모습, 그리고 또 지금 딥노이드죠. 딥노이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인공지능 전반이 조정의 모습을 보여요. 근데 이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 완전히 줄이면서 조정받는 모습, 견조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예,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은별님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전반 그대로 긍정적인 시각 유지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좀 세게 올라가는 종목이 메타버스죠. 근데 이제 메타버스는 이제 지금 주가가 빡 들어올리고 약간 완급 조절. 그래서 이제 이런 메타버스들이 한 단계 전개됩니다. 종목은 잠시 후에 말하고, 먼저 이제 반도체 전반의 주식, 요런저런 종목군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TLB, 이미지스는 뭐 시세를 어느 정도 줬고, 추후에 또 볼 것이고요. TLB의 주가는 오늘 뭐 소폭 떴어요.
TLB. 그래서 일부에서는 뭐 지금 반도체가 뭐 끝났니 뭐 이런 얘기도 잠깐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거 전혀 말 같지도 않은 <laughs> 소리다. 지금 저기 뭐 연말 연초에는 금년도 지금 IT, 그러니까 BT죠. 이제 BT는 바이오 테크놀로지, IT, 이렇게 반도체라든지 기술주들 전반에 대한 긍정적 시각. 그래서 요 TLB는요, 한번 머리 한번 들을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려서 주가가 한 10% 정도 떴는데, 오늘은 이제 2.5 떴지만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려운 모습을 보이는 게 FST죠. FST, SNST 바닥이에요. FST 또는 SNST. SNST는 이제 어제 급락이 나서 이게 이제 완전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는 당연히 매수 관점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전반의 종목군들 진행 과정 무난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바닥권이다. 지금 말하는 종목 반도체도 여러 개 있잖아요. 제주 반도체 많이 올랐지만 가령 뭐 한미 반도체라 이런 거 뭐 오른 게 없죠. 이런 것들이 뭐 무너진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들에 대해서 너무 염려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양자 암호, 그러니까 지금 엑스게이트도 이제 뭐 간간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괜찮다 그랬는데 지금 주가 흐름이나 진행 과정이 아주 견조해요. 고점이 8,300원이고 지금 6,800원인데 이제 조만간 저 고점 돌파가 전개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요 양자 암호 관련 엑스게이트 긍정적 시각으로 접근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소개한 종목이 이제 4CS죠. 4CS. 4CS는 이제 지금 전자문서나 전자계약서, 뭐 요즘 뭐 우리가 오프에서 하는, 과거에는 오프에서 일상으로 했지만 지금 은행이라든지 증권이라든지 기타 많은 문서들을 웹에서 많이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그래서 요게 이제 오늘은 못 떴어요. 물론 이제 빠지지도 않았고. 그래, 거래 수준이나 진행 과정의 모습을 보면은 상당히 좋은 흐름이 전개됩니다. 예. 은별님, 제가 항상 어떤 종목이든 말씀드릴 때 바닥권에서 말하는데, 이제 바닥권의 주식의 문제가 바닥에서 조금 들다가 또 조금 밀리고 이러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데, 지루하긴 뭘 지루해. <laughs> 돈 벌려면은 그런 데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매매를 며칠 안 하고 또 주가가 잘 못 올라가면 사람들이 굉장히 답답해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사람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 일반 투자자 중에서. 근데 이제 소수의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버는 거예요. 약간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는데 이 여유 있는 마음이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종목을 살 때 좀 뭐라 그럴까, 그냥 사놓으면 나중에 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비트님 들어오셨네요. 비트님 반갑습니다. 자, 대형주에서 우리가 지금 제가 이런 주식들은 등치도 크다, 괜찮다. 근데 이제 조정받아요. LG전자가. 조금 올랐다가 또 조정받죠. 오늘 같은 경우 어떻게 하나요? 이런 대형주들은 이렇게 음봉이 크게 나오고 밀리면 매수 관점이에요. LG전자는 제가 말씀드린 이제 거의 이제 바닥을 이중바닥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바닥을 만드는 거 맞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위축되지 마시고요. 그냥 여유 있게 보시고, 여유가 있는 분들, 이제 LG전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개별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이제 좋은 시세가 전개될 것이다. 또한 전력 인프라, 친환경 발전 설비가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글로벌 시장 전반. 유럽은 이제 지금 26년부터, 그러니까 2년 후부터는 탄소 국경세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리고 유럽 단계적으로 친환경으로 계속 전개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전력 인프라 수요가 국내가 됐던 국외가 됐던 계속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효성중공업도 이제 바닥에서 다 얘기한 거잖아요. 바닥에서 한 2, 3일 쭈삣쭈삣 하다가 주가 머리를 좀 들은 거죠. 이제 한 단계 더 오르면은 효성중공업도 여기저기 얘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행 과정은 무난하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오르다가 또 쭈삣한 게 조정받는 게 있죠. 그게 뭐예요? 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이제 이런 주식들은 이제 기업이나 기업으로 볼 때는 뭐 두텁고 안정적인 모습인데, 삼성 엔지니어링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요 주식은 가령 1000주 사면 2,500. 이게 사실 엄밀히 말하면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주식 10,000주 사도 돼요. 10,000주 사면 2억 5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등치 큰 회사들을 바닥에서 살려는 이유는 금액이 큰, 요런 투자자들, 뭐 1억, 2억, 뭐 종목별로 막 5천만 원, 1억씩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 한 30%만 내도 시세가 큰 거거든요. 그래서 개별의 급등주도 중요하나, 내가 직장 다니고 아니면 시장을 많이 못 보는 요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주식을 사야죠. 삼성 엔지니어링 매력적인 가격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뭐 전업 투자나 뭐 이런 분들은 또 단기 급등주를 보는데, 제가 이제 이 셀트리온을 얘기할 때는 3년 만에 올라가는 거다. 그리고 또 요즘 말씀드린 게 뭐예요? 메타버스가 2년 만에 올라간다. 그럼 메타버스의 가장 대장격이다 그러는 건 이제 위지윅 스튜디오 또는 이제 덱스터, 또는 자이언트 스텝, 요게 이제 지금 특수 영상 관련 부분에서 그러니까 얘네들이 돌아가면서 막 상수준이 한 번씩 팍팍 나오는데, 요런 것들도 지금 괜찮으나, 지금 급등 이후 조정을 받는 종목 중에서 맥스트라고 있어요. 맥스트. 맥스트야 어디 있냐? 안 보이네요, 갑자기. 아, 저기 맥스트. 요 맥스트, 요런 건 이제, 그러니까 나는 기다리기 싫어. 그냥 당장 승부 볼 거야. 이런 걸 해야 돼. 그러니까 리스크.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우리가 투자를 하다가 보면은 막 급등주 추천하는데 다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사실은. 주가 올랐다가 약간 완급 조절 받는 거. 그래, 이런 주식들은 이제 전업이나 이제 단기로 매매를 담백하게 하는 사람, 딱 오르면 그냥 탁 쳐야 되는데 우물쭈물 하다 보면은 또 변동이 막 큰 거죠. 이 맥스트와 NP 이런 주식이 이제 단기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되도록이면은 제가 유튜브에서는 바닥권에 있는 주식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것들은 뭐 또 단기 급등을 노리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갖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여전히 중기적으로 매력적인 종목 여러 섹터를 얘기하지만 AI 오늘 조정 모습은 다 좋은 겁니다. 상당히 견조한 조정이어서 충분히 조만간 급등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